네, 감사합니다. 네, 공장부장 콜드웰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우선은 제 3주라는 기간 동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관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3주라는 기간 동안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객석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이런 멋진 공연 만들어주신 우리 창작진분들 그리고 정말 수고해주신 많은 분들이 계세요. 스태프분들이 그래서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 인생에서 이런 역을 처음 맡아봤어요. 그래서 되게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것도 있었는데 재밌기도 했고 많이 배웠고 또 혹시나 공연을 보시면서 저 때문에 혈압이 조금이라도 오르셨다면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이 공연을 통해서 제일 얻은 것 중에 제일 큰 선물은 아무래도 너무 멋있고 대단한 우리 동료 배우분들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된 게 너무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이 넬리블라이가 다시 혹시나 여러분들께 돌아온다면 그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